햇살 사건은 내가 먼저 얘기를 했던 것이 참 잘한 것 같아. 예, 불안하더라고. 이게 나중에 내가 얘기를 안 한 상태에서 그 사람이 얘기가 말랐으면은 이게 다 내 얘기를 안 믿었을 거야. 예, 내가 미리 좀 이상하더라고. 이분이 좀 이상하더라고. 계속 전화오고 막 그 이상한 얘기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해야겠다. 솔직하게 시청자분들에게. 내가 먼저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이 또 나중에 얘기가 나왔는데 나는 끝까지 아침 햇살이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했어. 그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아침 햇살 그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절대 아침 햇살은 아니다. 아니다. 그분이 나타나기 전에 내가 따먹혔다. 내가 따먹혔다. 그렇게 얘기하고 나 황당한 거야. 어? 난 끝까지 내가 먼저 얘기를 했지. 이런 일이 있었다. 시청자랑. 그럼 난 절대 아침 햇살이 아니다. 난 절대 아침 햇살이 아니다. 그분 절대 아니다. 그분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근데 갑자기 나타나게 <laughs> 내가 따먹겠다. 내가 목을 졸랐다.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좀 이쁘장하게 생긴 사람들은 말을 안 해. 그런 일이 있었을 때 그냥 서로 합의하에 하고 그 후로 탈이 없어. 말이 안 나와. 더 이상 그런 얘기를 안 해. 이게 안 좋은 사람들이 난리야. 뭐 내가 따먹혔다. 뭐 내가 약을 먹였다. 나 진짜 어이가 없다니까. 응? 아니 술을 안 먹고 했다니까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예? 놀이공원 놀러 가고 술을 안 먹은 상태에서 와서 한판 하고 또 밖에 나가서 회 먹고 그때 술 한잔 먹었죠, 맥주. 또 와서 또 하고 또 한숨 자고 또 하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먹은 상태에서 한 게 아니라 놀이공원 갔다 오고 나서 놀이공원, 그러니까 놀이공원 갔다 오고 나서 그분이 차가 있었거든요. 차를 타서 여기까지 와서 한판 하고 또 밖에 나가서 또 회 먹고 그때 술을 먹고 술을 많이 먹지도 않았어. 그러고 나서 한 판 또 하고, 어? 세 번 했죠, 세 번. 응? 그러니까 술을 먹은 상태에서 했다고 생각하시는데 처음에 술을 안 먹고 했어요. 그러니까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 아, 계속 그런 얘기를 하니까, 계속 그런 얘기를 하니까, 뭐 내가 약을 먹였다, 뭐 그런, 뭐 고소해, 고소를 하라고. 뭐 증거도 뭐 있다며. 응? 증거도 뭐 있다며. 고소를 해.
내가 그런 <laughs> 급하다. 내가 그 정도로 많이 외로웠다는 얘기죠. 뭐 3년 동안 아예 그런 데를 안 갔으니까, 3년 동안 그런 걸 아예 안 했으니까. 예. 아가씨예요, 아가씨. 아가씨예요, 아가씨. 유부녀 아니야. 유부녀 아니야. 아가씨예요. 예, 아가씨예요. 이 씨부랄려나 내가 약을 먹였대. 이 씨부랄려나? 고소해 이 씨부랄려나. 이 씨. 소리를 하고 있어. 생긴 거 개 족같이 생겨가지고 아주 씨. 생긴 거 아주 개 족같이 생겨가지고 내가 약을 먹였대. 목을 졸리고 목을 졸리고 목을 조르고 내가 약을 먹였대요. 욕 먹어야죠. 뽀미 엄마급이야. 뽀미 엄마, 뽀미 엄마급. 생긴 게 뽀미 엄마가 좀 더 나아. 어, 내가 미쳤었나 봐, 나도. 나도 너무 급해가지고 내가 미쳤었나 봐. 아니, 뽀미 엄마가 좀 더 나아, 뽀미 엄마가. 팩트야, 팩트. 뽀미 엄마가 좀 더 나아요.